안녕하세요. 오늘은 찹쌀가루로 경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경단을 만들어 보려면은요, 찹쌀가루가 필요해요. 1kg 정도 준비했고요. 이제 찹쌀가루는 익반죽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끓였습니다. 물을 끓여서 뜨거운 물로 반죽을 해야 되거든요. 해보겠어요. 네, 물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거는 방앗간에서 끓여온 것이라서 이제 얼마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예, 해보겠습니다. 반죽을 해가면서 물을 부어야 돼요. 미리 물을 다 붓고 하면 잘못하면 이게 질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마른 가루로, 분말가루로 사서 하면 이제 물이 좀 더 들어가겠죠. 불 꺼서 방앗간에서 빵 구운 쌀보다 그건 참고하시고요. 500g 정도 반죽하면은 종이컵으로 뜨거운 물이 한 컵 들어가고요. 1kg 정도 하면 뜨거운 물이 2컵 들어갑니다. 이렇게 반죽을 해서요. 그냥 놓아두면 이게 수분이 마르니까 이렇게 비누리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고구마를요, 이렇게 껍질을 까야 되겠죠.
고구마 껍질을 다 깠는데 여기에 소금을 약간만 첨가하겠습니다. 설탕 한 수저 반 정도 넣고요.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으깨주세요. 수저로 으깨기 힘들면 이런 절구로 살살 으깨주셔도 돼요. 이렇게 고구마 이렇게 반죽도 다 해놨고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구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앙꼬를 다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굳으면 안 되니까 비누리로 이렇게 좀 덮어 놓으시고, 이렇게 일정한 크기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제 좀 만들기 쉽게 하려면 이거를 일정한 크기로 하시려면은 이렇게 좀 떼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시면 좀 편하겠죠? 경단을 이렇게 만들어서 뜨거운 물에 이렇게 끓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끓으니까 이게 떡이 지금 바닥에 가라앉았다가 이렇게 떠오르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끓는 상태에서 떡을 넣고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면서 이렇게 둥둥 끓어서 떠올라 오면은 이렇게 건져 주셔야 돼요. 이렇게 건져서 차가운 물에 넣어서 건져줘야 돼요. 이렇게 떡이 익어서 차가운 물에 건져서 이렇게 건져 놔 주세요. 자, 소쿠리에다가 건져놨다가 물 빠지면 접시에다 놓아도 상관없어요. 카스테라 빵을 준비했어요. 카스테라 빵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비비면 이게 싹 부서지죠?
이거는 깻가루거든요. 깻가루는 깨를 볶아서, 이게 흑임자깨예요. 깨를 볶아서 분쇄기로 갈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묻혀주시면 돼요. 경단을 이렇게 빵을 손으로 살살 비벼서 가루를 만들어 가지고 묻혔고요. 하나는 흑임자깨를 볶아 가지고 분쇄해서 묻혔습니다. 또 콩가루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게 또 나름대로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 봤어요. 경단이 다 되었습니다.